오늘은 민수기 삼십육 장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십육 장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의 여정을 마치고 이제 가나안 이 세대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땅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이 므낫세 지파에게서 일어났던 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추가로 그들에게 규례를 주는 내용인데요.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질서가 무엇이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순종하고 살아야 하는가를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십육 장 일 절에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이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 주께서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였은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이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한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요, 길르앗 후손 가운데 아, 슬로브핫이라는 한 남자 형제가 있었는데 이 슬로브핫이 아, 죽게 된 겁니다. 그런데 땅을 분배받아야 하는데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을 분배받아야 할 이 딸들이, 우리는 딸들이기 때문에 땅을 분배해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세에게 건의한 겁니다. 모세가 그래 너희도 가져라 임의대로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물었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도 똑같이 남자 형들처럼 땅을 분배해줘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슬로브핫의 딸들 다섯 명이 똑같이 아들들처럼 땅을 분배받은 겁니다. 자, 그런데요, 그때는 문제가 수습이 됐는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제 그들이 장성해서 결혼을 하게 되면 어떤 결과가 일어나냐면 이 딸들이 그 안에 있으면 되는데 다른 지파의 남자들을 만나서 결혼하게 되면 땅도 그쪽으로 편입이 되어야 합니다. 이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모세에게 물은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그럼 물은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삼십육 장에는요, 토지 상속에 대한 보충적인 규례로 하나님 말씀하신 겁니다. 어떻게 어떻게 하라 하나님 가르쳐 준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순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말씀하시고 룰을, 룰로 하나님께서 정해주시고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이게 질서입니다.
사 절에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희년이 되면 모든 땅들은 그 지파에 소속된 대로 다 돌아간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오십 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그 권한만 있는 것이다 그런 거죠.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리, 삭감되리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사용할지라도 결국은 오십 년 희년이 되면 다 원래대로 복귀시켜야 된다 그 말이고요. 오 절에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지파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하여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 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족속에게로만 시집갈지니, 마음대로 자유롭게 결혼하지만 다른 지파가 아니라 너희가 속한 므낫세 지파의 남자들을 만나서 가정을 이루라 그렇게 말한 겁니다. 그래야 복잡해지지도 않고 그래야 므낫세 지파도 유지될 수 있고 너희의 땅도 너희 지파가 관리할 수 있다. 그렇게 이 딸들에게 이야기한 겁니다. 이 딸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순종한 겁니다. 칠 절에 그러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에 종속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 너희가 결혼을 그렇게 하면 다른 지파로 가지 않고 너희 지파에 남아서 너희 지파의 남자들과 가정을 이루면 너희 조상들의 기업이 보존이 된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너희 지파에게도 유익이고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너희가 복이 될 것이고 그리고 이 일이 잘 수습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한 겁니다. 구 절에요. 그 기업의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킬지라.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명령한 대로 순종했다 그 말이죠. 십일 절에 슬로브핫의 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의 숙부의 아들들과 결혼해서 가정을 이룬 겁니다. 십이 절에요. 그들의 요셉의 아들 므낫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그들의 순종함으로 문제가 더 이상 불거지지 않고요. 다른 지파에게도 교훈이 되었고요. 이 문제로 인해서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 규례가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뜻대로 내가 유익한 대로만 행하는 것, 그게 이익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때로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모든 것이 윈윈이 될 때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순종함이 내게 복이 될 때가 있다 그 말이죠. 이 슬로브핫의 딸들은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그 지파 안에서 결혼함을 통해서요, 모든 지파가 무리, 무리하지 않게 그것이 교훈이 되어서 규례처럼 그 지파는 지파 안에서 딸들이 결혼하게 되었다 그 말이죠. 십삼 절에요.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하나님께서 모압 평지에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앞으로 가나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정착할 때 어떤 문제가 생길 때는 이렇게 이렇게 행하라. 하나님께서 명령과 규례로 그들에게 법으로 준 것이고요. 그 외에 그들이 어떤 문제가 생길 때는 항상 지도자들에게, 제사장들에게 물어서 그 문제를 하나님께 묻고 해결하게 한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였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요, 항상 어떤 규칙, 룰을 모를 때는 말씀의 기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을 잡고 행하면요, 아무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것이 내게도 복이 되고요, 모든 사람에게 윈윈이 될 것입니다. 이 말씀 마음에 새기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이 내게 복이 된다는 것, 그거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